안녕하십니까, okuna. 제가 이제 선반을 이제 시작한 지 한 6개월 정도 지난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선반을 배우려고 이렇게도 고민해보고 저렇게도 고민을 해보고 그러면서 느낀 점도 있었고, 그리고 아, 요거는 좀 아쉬운데, 이런 생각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선반에 대해서 맛은 봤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찍을 생각에 좀 더 많은 것을 보여주고 싶다, 좀 더 멋진 가공을 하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너무 컸어서 처음과 좀 다른 방향으로 선반 영상을 찍었던 건 사실이에요. 예를 들면 정말 간단한 걸 찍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알려줄 수 있을까? 저 자신도 잘 모르지만 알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크다 보니까 나중에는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처음에 제가 이 CNC 선반 처음에 접할 때 아, 이런 영상은 없나 하고 찾아봤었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엄청나게 신경 써서 영상을 제 딴에는 올린다고 하지만 감사하게 고맙게 봐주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이런 분도 계시죠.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. 많이 하다 보니까 아, 내가 CNC 선반 관련해 가지고 진짜 초보를 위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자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가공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라 나중에는 이것도 해보고 또 저것도 해보고 싶으니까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생각하면 범위가 너무 넓어져요. 어느 정도 공부를 하면 공차라든지 변형 이런 거 여러 가지 이제 나중에 미래에 할지 안 할지 모르는 경우의 수를 미리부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먼 미래의 것을 땡겨와서 공부한다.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이제 기초가 좀 탄탄하지 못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어찌됐든 해야 되니까 하지만 이렇게 너무 처음부터 복잡하게 하면 결국에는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짜서 가공을 해야 되는지 이제 막 가공을 시작하신 분들이 그런 것들을 배우기에는 너무 지치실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것부터 가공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어떻게 가공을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가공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커리큘럼을 짜야 될까 하다 보니까 사실 저는 처음에 이 책을 가지고 책으로 공부를 했었어요. 그리고 실제로 가공을 해보니까 CNC 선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공, 지공1, 지공2, 지공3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오늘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영상을 찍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게 있는데요. 우리가 이제 척이죠. 척에다가 물고 하는 쪼라는 게 있어요. 이 쪼 같은 경우에는 하드쪼예요. 하드쪼. 그래서 이 하드쪼를 가지고 제품을 물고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얘는 소프트조입니다. 어떻게 다르냐? 하드쪼는 가공을 해서 쓰는 게 아닌 이 하드쪼 형상 그대로 물고 가공을 해야 되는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제품들 면을 물어도 상관이 없는 1차 작업을 할 때 하드쪼를 물고요. 그리고 소프트쪼는 일반적으로 1차 작업에도 물지만 2차 작업에 싱을 잡기 위해서 깐 다음에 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오늘 작업을 하기 전에 하나 더 말씀드려야 될 게 공구인데요. 우리가 작업하는 공구, 너무 어렵게 설명은 드리지 않을게요. 예, 홀더에 물린 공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지금 물려있는 요거는 잘 보이세요? C타입이에요, C타입. 그리고 요쪽은 자, D타입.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요. 이렇게 V타입도 있습니다. V타입. 뭐가 다르냐? 각도가 달라요, 각도가. 자, CNMG 같은 경우에는 80도, 그리고 DNMG 같은 경우에는 55도, 그리고 VNMG 같은 경우에는 35도예요. 일반적으로 요 세 가지를 많이들 쓰시더라고요. 저도 초보다 보니 요 정도만 구비해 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려야 될 게 황상용하고 정상용 어떻게 다르냐? 자, 요게 이제 팁인데요. 이 팁의 끝에 코너알이 황삭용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0.8R을 많이 쓰고요. 1.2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좀 큰 기계에서 쓰는 것 같고, 저는 0.8R로 황삭, 그리고 0.4, 0.2로 정삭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뭐 다른 많이 있겠지만 제가 아는 선은 이 정도고 더 이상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. 뭐 추가적인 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댓글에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을 가지고 40파이를 만들어서 한번 깎아 보도록 할게요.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<laughs> 실제로 보는 게 좋겠죠. 예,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? <laughs> 정말 별거 아니죠? 예, 요렇게 보니까 이해가 잘 가실 거예요. 제가 좀 최대한 이해할 수 있게끔 잘 설명해서, 예, 초보자들이 이렇게 G01과 G00을 사용하는구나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게끔 최대한 설명을 잘 해놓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다른 기능들 차근차근히 <laughs> 단계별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씩 좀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요 선반 관련해서 기초 시리즈는 일주일에 하나씩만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너무 많이 올려도 좀 어려우실 거예요. 아무튼 다음번에 또 다른 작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CNC 기초 첫 번째 수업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okuna.